삼성의 주가는 더 오를까?
안녕하세요. 이것은 빙입니다. 삼성의 주가가 더 오를지에 대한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삼성의 주가는 현재 72,000원 정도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올해 3분기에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지만 주가는 6만원대 후반에서 7만원대 초반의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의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업황 회복. 삼성은 2분기부터 반도체 생산량을 최대 20% 축소했고, 이로 인해 재고가 감소하면서 반도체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인공지능 열풍에 따른 고성능 고용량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러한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세계 1위 업체로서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 확대. 삼성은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삼성은 올해 3분기에 스마트폰용 AP와 OLED 드라이버 IC의 수익성이 개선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차세대 반도체 기술인 EUV 공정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신사업 진출. 삼성은 자동차, 바이오, 에너지 등 신사업 분야에 진출하기 위해 연구개발과 인수합병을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자동차 부품 사업을 강화하기 위해 하만을 인수했고, 바이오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 바이오젠과 제휴했습니다. 또한 태양광, 연료전지, 전기차 배터리 등 에너지 분야에서도 성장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바탕으로 증권가는 삼성의 주가가 더 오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권사는 삼성의 목표 주가를 8만원 안팎에서 높게는 9만 5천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보다 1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외국계 증권사도 잇따라 삼성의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메릴린치는 9만전자 전망을 내놓았고 HSBC는 8만 8천원으로 올려잡았습니다. 골드만삭스와 모간스탠리는 아직 삼성의 목표 주가를 7만원대로 유지하고 있지만 메모리 반도체 기업에 대한 투자를 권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조만간 목표 주가를 상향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의 주가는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은 반도체와 비반도체 사업을 통해 성장을 이어갈 것이고 신사업 분야에서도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것입니다. 삼성의 주가가 저점에 있는 것으로 판단되면 지금이 매수 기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언제나 위험이 따르므로 자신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빙과의 대화를 즐기셨나요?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